아,
음, 2점 어때요?
아, 이게
아,
솔직히 알려줬어요. 어디
처음에 맞을 아, 그렇죠.
그렇죠. 내가 이걸
2점 어때요?
예?
내가 고치고 수녀했잖아. 그래갖고 하기 싫은
멀리 들고 치지 마세요.
이걸로
얘로 걸리는 건 아니야.
네, 됐어.
대충 계산할 수 있어? 아니,
이거 보여줘. 너무
막을 어떻게 되는지 알아?
들어왔던
이렇게 돼 있어.
야!
이렇게 돼 있어. 여기서 내가 쳤을 때 가운데
형규야, 대표가 뺏었다.
가운데.
선생님, 옆에 하나씩.
여기가 여기 있어.
아까 네 개.
그러면 이거 그려보는 거야.
빨리 1, 2, 3, 4를 꼭 가려주세요.
가운데.
일찍 와.
그래서
3
들어와.
다시 선생님.
저도 형규도 또 하나, 동영도 또 하나씩.
옆에
여기서 이기셔야지 계속 지금.
4
네. 들어갔는데?
5
지금 몇이에요?
야, 형규야, 여기 다만 조정하자.
아, 다음에.
아, 그래?
지금 조정하면 좀 너무.
야, 지금 하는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도 잘
6
저희만 잘할 수 없다.
친 거야? 잘 쳤으면 너가
나오는 거 가서.
얘들아,
뭐라고 먼저?
다시
야, 무슨 나올 거야.
한 1
어떻게 다 되는 거야?
여기 라이브 물어봐야 돼? 내가 지금
마이너스 1 한
세개 돌아봤다, 야.
형규야, 지금 괜찮아, 그거 두 개 있어. 하나 이거.
오케이, 콜.
괜찮아, 9만 원 먹고 반만 원 먹고.
합의로.
뭐지? 뭐지까지 인정. 뭐야. 최선을 다해주세요.
1
형님.
2
아, 예, 아니.
야, 여기, 야, 내가
보이네?
3
신호돌이야. 이건 신호돌이네.
4 5 6,
야, 선배님,
7,
그냥 이렇게
8,
여기 맞춘다고 쳐 그냥.
아니,
양쪽 다 걸려 있어.
그런
나이스.
9,
에이.
10,
좋아, 좋아. 나이스 있잖아. 오. 좋았어.
11,
또 풀지 마. 내가
1,
몇 점이야? 3점? 8점? 8점?
2,
아깝다.
3, 4,
그래서
5,
뭐야?
6,
왜 공원이 없어질 것 같은데? 8월 첫째 출판.
아이씨.
뭔가 가기가 안 거야.
7,
지네들도 고민을 하겠지. 해야 되나 봐. 재개를 하게
8,
죄송합니다.
회장님이 좋아, 좋아, 좋아. 아무래도 이렇게 시간 못 빼먹어.
아니다.
아, 진짜 연막 보여.
우시가.
오늘 회장 선거 받았어.
네.
있는데 뭐?
아니.
마이너스
근데 처음에 좀 이건
두 번째 쪽 하얀 거.
아니, 그게 아니야.
1
그냥 여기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만 형 생각하고 얇게
2
신호를 주지 마. 신호를 주지 마.
3
들어가지고. 여기 안 됐어. 자,
4
우리는 어디 갔어?
바로
골프는
5
어우, 얇게 쳐.
6
누나, 기운이 왜 안 써?
7
이런 빡이야.
8
그냥 내 돌아가 있어. 회사에 마음.
9
그래.
10 11 12 13 14
아,
15 16
저희 뼈 세 개인데, 우리 뼈 세 개인데.
17
다 어디다 갖다 놓는 거야?
18 19
아유, 이렇게 해야 되냐.
20
알겠어.
21 22
세 개,
23.
세 개, 세 개.
아,
네.
때마다
2,
쳐야 되니까.
힘!
네.
훌륭하십니다.
아까비!
1,
자,
고성공해야지. 아까비.
2, 3, 4,
역시 그런 거 아니야?
5,
한 점이지? 오랜만에.
6,
아, 그렇지.
7, 8, 9,
신기하지?
10,
와. 이게 맞잖아. 아, 고생하셨는데 아쉽네. 아, 저기,
11,
아니, 나 저번에 고생하려고 했는데.
12,
와, 씨. 와, 이거 빠진다고.
13,
7점 넘었어.
보면 이제
6점 넘었어.
14,
여기 이렇게 비껴치기로.
지금 될까요?
아니면 이렇게. 아니, 반만 쳐, 반만. 반만 쳐. 네, 괜찮아.
좀 알면서 쳐, 왜.
들어가.
몰랐구나.
안 맞았어요?
그러다 한 번에.
마이너스
빠따가 안 나와, 빠따가 안 나와.
한,
안 맞추잖아요.
12.
1
7개. 7개.
네.
지금 방송 안 올라가고 있어요?
녹화 방송.
1 2 3
뭐 하려고 해. 지금 몇 개도 말하는 거야, 사실. 그만 이제 예전에 더 올릴 것 같아.
4
오씨.
어?
나왔네, 오씨.
5점으로 안 돼.
진짜 너네 왔다, 진짜.
이거 어떻게 돼요?
처음에
그게 2시간, 2시간
5
아, 이거 다 올라간 거야.
아,
5점 하시네.
턴
우리 너무 맞지?
지금 딱 좋아.
5점 남았어.
1
딱 했어.
왔다 갔다 하면 맞겠지.
2
오,
3대 남았어.
3
야,
턴.
가자.
아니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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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세 개, 세 개.
가린데 안 되는데.
1
이거는 맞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왜 가려?
2
뭐야?
3
정확한데?
4
아이고, 씨.
4점 하시고.
얘기해.
큰,
제가 치고 싶은 걸 치겠습니다.
오, 이거 큰일 날 뻔했어.
혹시 약속할 때.
지금 좀 있어요. 오케이. 내가 아, 진짜 기다려.
양대입니다.
1
치는 건데? 여기 좀.
돗대.
2
달려달라고.
마무리입니다.
도움하게.
3
오른쪽을 많이 근데 내가 달라고 우물쭈물
큰,
누가 이겼냐? 한번 빡할 때가 됐는데.
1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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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야. 딱이야. 들어봐. 칠수 있으니까 맞을까봐. 칠수.
2.
7개.
아유,
먼저 먹고 있을게. 아니, 또 먹으면 되잖아.
오, 됐어, 됐어.
아, 오.
5개?
이거 두 개. 너무 뺄것 같아, 그냥. 빠졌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맞으면 빠져.
나이스, 끝! 와. 그랬다.
아직 안 왔어?
수영이 많이 누르지 마세요.
여기 안 해도
아니, 근데, 그러지 말고, 잘하는 사람 딱,
네.
솔직히
아,
그렇지, 너무
저기, 농내기 하지 말라 그랬어.
아니, 이제 해도 돼. 끝났어. 공식적으로.
어.
5개 남았습니다.
아유, 끝난다고.
하지 마, 하지 마.
어디래?
3,
이름을 찍어야 돼? 아니, 저거 있잖아. 어차피 겹쳐서 나오잖아.
야, 네?
3개 남았습니다.
4,
그래도 40.
5,
2개,
5 마이너스 1.
3개 남으시네.
이야!
자.
이야!
알겠습니다.